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더 K nine 차량입니다. 넉넉한 신차 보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는 추가 옵션도 가득합니다. 하지만 가격은 정말 좋은 가성비, 정말 저렴한 가격까지 준비한 차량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 더 K nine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이 출중합니다. 하지만 이 열에는 추가 옵션도 가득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개선형 차량이라서 전방 후방 몰딩이 유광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소프트 클로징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추가적으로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좋은 가성비까지 준비해서 소개드린 차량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상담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외장부터 꼼꼼하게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전방 대형 그릴부터 한번 보여드립니다. 말씀드렸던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라서 무광에서 유광으로 변경되어 있는 그릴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본넷 상태도 꼼꼼하게 보여드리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넷, 범퍼, 펜다, 단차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백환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방 범퍼도 스톤 칩 없이 깨끗한 모습도 다시 한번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측면도 보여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측면에 작은 물콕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광택도 잘 들어가 있는 만큼 더욱더 깨끗한 모습이라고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사륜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 휠 내장 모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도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부터 살짝 먼저 보여드립니다. 이 열에는 가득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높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 좋아하신 영상도 쉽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편안한 자세로 변경도 하실 수 있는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장거리 주행 시 더욱더 안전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개선형 차량이라서 지금 보신 것처럼 soft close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정숙한 주행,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부도 보여드립니다. 단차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후면부도 모두 유광 몰딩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도 하실 수 있는 개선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도 전체적으로 보여드려도 작은 데미지 하나도 없이, 작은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사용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부분까지 보셔도 까진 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오늘도 항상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침수 흔적부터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개선형 차량이라서 공구류는 없습니다. 그리고 속부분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을 전혀 볼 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요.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됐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모든 내용은 관련계약서에 기재 및 법적 보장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안전하게 차량 구입할 수 있다라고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면도 보여드립니다. 단차 전혀 없습니다. 우측면 또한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문콕도 없이 작은 흠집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 복원했기 때문에 조석 뒤쪽 휠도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조석 앞쪽 휠까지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드실 비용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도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휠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라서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만큼 더욱더 안전하게 걱정 없이 주행도 하실 수 있는 개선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높은 신차 출고가를 갖고 있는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될 차량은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까지 준비해서 소개된 차량이니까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많은 옵션들 그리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메모리 시트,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삼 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깨끗합니다. 당연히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보여드립니다. 작은 주름만 두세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필요하시는 옵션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어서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십만 천오백칠십팔 킬로미터, 신차 보증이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미션 엔진 일 번까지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그래서 넉넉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추가적으로 드실 비용 전혀 없고요. 걱정 없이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조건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은 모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높은 만족도로 주행할 수 있는 많은 모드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각지대까지 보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크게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모든 설정 내용이 이곳에 뜨기 때문에 전방만 보시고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보여드립니다. 작은 손톱 자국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유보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터치감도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하실 때는 안전하게 디아이에스로 내비게이션 조작도 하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옵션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도 보여드립니다. 메탈 소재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처럼 오랜 시간이 흘러도 더욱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실 수 있는 메탈 소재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아날로그 시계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아래쪽은 주행하시면서 어, 핸드폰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하실 수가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키 두 개, 카드키 한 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수납 공간 깨끗한 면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디아이에스까지 정상 작동도 잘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립니다. 조수석 시트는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주름 찾기가 어렵죠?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에이필러도 보여드리면 흡연 흔적도 당연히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가득한 옵션을 품고 있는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넣을 수 없는 전자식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좋은 승차감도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높은 신차 출고가를 가진 차량이지만 추가 옵션도 가득한 차량, 개선형 차량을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까지 준비해서 소개해드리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열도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립니다. 고객님들 아시는 것처럼 수동 프라이빗 커튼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작은 흠집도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부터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좋아하신 영상, 필요하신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장 편한 자세, 가장 좋아하시는 자세로 변경도 하실 수 있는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가족여행 그리고 장거리 주행 시 편리하게 즐겁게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넓은 실내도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즐거운 가족여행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 수 있는 많은 조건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 들어와서 브이아이피 시트도 먼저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사용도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열 armrest 바로 보여드리면 독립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 브이아이피 시트 때문에 이 열에 통풍 삼 단, 열선 삼 단이 들어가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도 아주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모니터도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가 있는 후석 모니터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장거리 주행 시 지루하지 않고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옵션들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도 하실 수 있고요. 이천이십 년식 개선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많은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장거리 주행 시 더욱더 불편함은 전혀 없이 더욱더 좋은 가성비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서 구입하신다면 절대 후회 없는 최고의 선택하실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 더 K nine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이 출중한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에는 후석 모니터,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장거리 주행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넣을 수 없는 전자식 계기판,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매력 있는 모습, 더욱더 좋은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높은 신차 출고가를 갖고 있는 차량이지만 오늘은 약 오십 퍼센트의 놀라운 감가율, 많은 감가율로 소개드리는 만큼 실차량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조수석 앞에 휀다, 그리고 운전석 앞에 휀다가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 본넷만 교환한 차량이고요. 다른 곳들은 전혀 데미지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연락 주시면 성능 기록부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신차 보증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 하지만 단순 교환 때문에 많은 감가율로 소개된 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걱정 없이 만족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단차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색진 모습도 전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라서 전방 후방 몰딩이 모두 유광으로 변경이 되어 있고요. 플래티넘 쓰리 등급 개선형 차량들은 소프트 클로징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이천이십 년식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방 어디든 제가 직접 찾아뵙는 홈서비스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대면 탁송 거래 시 무료 탁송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고 이용해 보시면 더욱더 좋은 가성비로 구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가 있는 많은 조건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 정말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 영상에도 좋은 차량 정말 저렴하게 다시 한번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